안녕하세요, 슈그맘입니다. 살림을 하다 보면 많은 물건을 사도 나에게 꼭 맞는 주방템들이 추려지고 자주 쓰는 물건들이 정해지는데요. 제가 신혼 때부터 지금까지 10년 가깝게 주방 안에서 베스트로 쓰고 있는 제품들, 그리고 좋아서 샀지만 잘 안 쓰게 됐던 제품들까지 다양한 주방 추천템 소개해드릴게요. 주물냄비는 대부분 유명한 브랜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스타우브랑 르쿠르제 제품이에요. 이 두 가지 제품의 특징이 조금 다른 게 안에 코팅이 달라요. 우선 르쿠르제는 이렇게 에나멜 코팅이 돼 있어서 솔질하는 거를 따로 안 해도 얘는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스타우브 같은 경우에는 르쿠르제보다는 조금 더 관리를 해줘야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네 두 개의 사실 단점은 무겁고 관리가 힘들다는 점은 있지만 이 제품의 음식을 해보면 아무래도 맛이 굉장히 퀄리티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주물 냄비를 쓰시지 않나 싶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20 사이즈. 20 사이즈는 2, 3인용, 한 3, 4인용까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사이즈라서 얘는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추천드리는 사이즈고요. 스타우브 같은 경우에는 얘도 20 사이즈. 근데 얘는 아시아볼 스타일이라서 르쿠르제보다는 확실히 폭이 더 깊어요. 그래서 얘는 전골이나 찌개 같은 거 끓일 때 훨씬 더 적합한 사이즈여서 요렇게 두 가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물냄비로 요리하실 때 수육 만들고 김치찜하고 이런 게 진짜 맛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무수분 요리가 가능한 냄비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김치찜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물 없이 요리를 하기 위해서 양파를 깔고 그리고 김치만 넣고 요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양파는 아래 1차로 바닥에 먼저 깔아주신 다음에 바로 김치 올리는 거예요. 이거 자르지 않고 김치찜처럼 할 거니까. 그리고 집에 김치 하실 때 양념 많이 안 해도 되니까 이 국물은 꼭 넣어주세요. 다 이렇게 넣고 남아있던 양파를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김치찌개 끓일 때 이거 꼭 넣거든요. 제가 되게 유명한 김치찌개집 사장님이 알려주신 약간 노하우 같은 건데 마가린을 넣어서 꼭 김치를 볶아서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넣으면 약간 맛이 한국스럽지 않은 맛? 약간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햄 그런 맛도 나고, 그래서 전 들기름, 참기름 안 넣고 김치찜 할 때 이 버터를 넣는다는 거. 그리고 얘는 물 없이 이렇게 그냥 뚜껑 닫고 끓일 거예요. 저희가 아까 요리할 때 물 아예 안 넣었잖아요. 무수분 요리가 왜 가능하냐면 이 뚜껑에 물기가 맺혀요. 그리고 이 주물 냄비 특징이 우리가 이 아구라고 그러잖아요. 이 아귀가 딱 맞아떨어져서 묵직하게 무거운 무게가 눌러지니까 얘가 무수분 요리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김치랑 양파만 그냥 넣는데 이 재료 본연의 수분이 나와서 여기 안에 묵직하게 그냥 물기가 생기고, 저희가 처음에 양파 깔고 김치만 넣었잖아요. 물 하나도 안 넣고 얘가 이렇게 바닥에 하나도 안 눌러붙어요. 이 스타우브는 르쿠르제랑 또 다르게 이 돌기가 있어요. 이 돌기 위로 수분이 맺혀서 밑으로 뚝뚝뚝 이렇게 떨어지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특징은 다른데 얘도 무수분 요리가 참 맛있게 된다는 점. 그리고 솥밥으로 밥을 하면 밥이 설익지 않고 윤기 있게 차르르 되거든요. 솥밥이 일반 냄비밥에 비해서 설익지 않는 게 얘가 뭉근하게 열을 잡아주기 때문에 설익지 않아요. 대부분 이 쌀밥이나 밥할 때 나 밥물 잘 못 맞추겠어요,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정말 많이 해보니까 이 주물냄비 특징이 이렇게 밥을 하고 나서 뚜껑을 닫고 불을 끈 상태에서 한 8분 정도만 뜸을 들이면 압력밥솥에 한 것처럼 똑같은 밥맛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은 그냥 냄비밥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후라이팬은 종류가 사실 너무 많아서 저도 처음에 신혼 때 많이 고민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스텐팬 예열은 많이 어려웠었고, 지금도 자주 사용하고 있는 드부이의 코팅팬인데 진짜 자주 쓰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또 이런 쇠로 돼 있어서 더 안정감이 있고 잘 쓰는 제품인데, 제가 후라이팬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서 알게 된 것들이 제품마다 특징에 따라서 맛의 어떤 특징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달라지더라고요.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사실 요 스텐팬. 요것도 드부이의 건데 얘는 사이즈가 작고 petite 사이즈라 계란 후라이나 1인용 식사할 때 제일 편하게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대부분 스텐팬 예열하면서 쓰기 어렵다고 하시는 게 고등어 구이 같은 거 많이 어려워하세요. 제가 이거 코스트코 영상에서도 진짜 많이 문의 받았던 후라이팬이거든요. 와디즈 펀딩에서 진짜 싸게 샀던 제품이고, 얘는 정말 휘뚜루마뚜루 잘 써요. 스텐팬인데도 불구하고 예열도 잘 되고, 그리고 이제 생선 같은 것도 굽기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 두 가지 제품은 일본에서 제가 직구로 구매한 제품인데요. 얘는 그냥 철팬이에요. 철 같은 경우에는 또 스텐하고 다르게 열 전도율이 되게 높은데 맛이 훨씬 더 좋아요. 어떤 부분에서는. 지자이라는 브랜드고 계란말이 할 때 주로 사용하는 철팬입니다. 얘는 너무 무거워.
대부분 하나씩 갖고 계시지만 막상 무거워서 베란다나 어디 찬장 안에 들어있는 <laughs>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저도 이 스퀘스트 제품을 사고 잘 안 쓰게 됐던 게 맛은 굉장히 좋은데 관리가 너무 힘든 거예요. 오히려 르쿠르제, 스타우브 이런 애들 주물팬보다 훨씬 더 무겁고, 그래서 얘는 맛은 있는데 자꾸 안 쓰게 되니까 비싸기만 하고 잘 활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나마 이 오믈렛 팬은 조금 더 이 사각 계란 후라이 판보다는 훨씬 더 가볍고, 여기에는 고기 같은 거 굽거나 토스트 같은 거 구울 때 진짜 맛있게 구워져서 요거는 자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거 아마 공구로 많이 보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백화점에서 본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볼이라는 후라이팬인데요. 얘는 특징이 코팅이긴 한데 이 코팅이 잘 안 까지는 그런 코팅팬이에요. 그래서 약간 철팬에 한 것 같은 맛이 나서 계란 후라이, 스테이크 구울 때 이럴 때도 굉장히 좋고, 정말 추천드리는 게 일단은 가볍다. 이렇게 그냥 무게를 들었을 때 너무너무 가볍고 요리도 너무 잘 되니까 얘는 진짜 조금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나무 도마를 너무 좋아해서 나무 도마 위주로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신혼 초 때는 플라스틱 도마도 많이 썼었고 이렇게 휘어지는 이런 도마도 사용을 해봤는데요. 사용하면서 제일 좋았고, 그리고 관리만 한 번씩 해주면 나무 도마는 진짜 평생 쓴다고 할 정도로 좋은 도마들이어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선 제가 주로 사용하고 구매한 도마는 제이슨 목공소라는 데서 판매하는 도마인데, 얘는 무게감이 꽤 있어요. 엔드 그레인 도마들 특징이 무게가 있고 매일매일 데일리용으로 쓰기에는 버겁다 이런 생각은 있지만, 얘에다가 음식을 놓고 칼질을 해보고 칼질했던 그 자리가 복원되는 거 보면 엔드 그레인 도마가 무거워도 비싸도 그래도 많이 구매하시는 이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엔드 그레인 도마를 하나 갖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처음으로 샀던 나무 도마예요. 얘는 사실 브랜드 이름도 생각이 안 나고 너무 오래돼서 버려야 되나 싶을 정도로 오래된 도마인데, 이 나무 도마의 특징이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렇게 서랍 같은 데 넣어놓고 이렇게 쭉 빼야 될 때 사실 나무 도마 많이 무거워서 미끄러지기도 하거든요. 진짜 많이 쓰는 <laughs> 나무 도마 중에 하나인 이유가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있고, 그리고 한 10년 넘었는데도 아직도 상태가 깨끗해서 얘는 진짜 진짜 많이 사용하는 도마입니다. 얘도 제가 주로 쓰는 도마 중에 하나인데 모양이 되게 특이해요. 얘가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는 나무 도마인데 일반적으로 직사각형 모양은 아니거든요.
얘가 왜 좋냐면 요리를 다 하고 이렇게 세워놓잖아요. 얘는 사이드가 마른 목골로 받쳐져 있어서 그냥 어디에 툭 걸쳐놔도 쓰러지지 않고 세워둘 수 있는 도마라서 얘는 진짜 장점이 있고, 같은 제이든 목공소 브랜드 도마인데 얘네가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우리나라 대구에서 판매하시는 제품이더라고요. 진짜 좀 애정하는 브랜드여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제가 진짜 제일 많이 쓰는 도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얘가 왜 좋냐면 과일, 치즈 이런 플레이팅으로 나온 작은 도마예요. 저희는 식구가 많지 않다 보니까 아이들 과일 깎아줄 때, 그리고 간단하게 1인용 식사 준비할 때는 그냥 얘 휙 꺼내서 요리하고 그리고 물로 싹 씻어서 걸쳐놓기만 하면 되니까 사용하기가 되게 좋고, 그리고 얘 특징이 뭐냐면 얘도 똑같이 여기가 사선이 꺾여 있어서 얘도 그냥 이렇게 툭 놔도 쓰러지지 않고 사용하기 좋아서 요것도 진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브랜드가 지워져서 제가 한번 코멘트 남겨드릴게요. 이태리 제품인데 요렇게 3개의 구성으로 샀었던 제품이에요. 제일 좋은 게 나무 도마인데 이 회사가 100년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식기세척기도 가능하고 뜨거운 물 막 써도 많이 변형이 없는 제품이에요. 특히 진짜 치즈 플레이팅 할 때나 안주 같은 거 내놓기 좋은 원형 도마도 있고요. 저는 아이가 김밥을 좋아해서 김밥을 진짜 자주 말아주는데 그때 그냥 편하게 쓰는 김밥 말이용 도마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 해서 6만 원 안 했던 것 같아요. 얘는 가성비도 너무 좋았고 진짜 한 6년, 7년 됐는데도 아직도 잘 쓰고 있는 도마입니다. 주방 칼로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글로벌 나이프 칼인데요. 제일 작은 사이즈, 식도, 과일 썰고 간단한 야채들 깎을 때 이렇게 뿌띠 사이즈를 제일 많이 쓰고, 요거는 이제 고기 썰거나 재료들을 많이 다져야 할 때 쓰는 사이즈인데요. 일본 칼인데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유명한 제품으로 이렇게 스테인리스 손잡이까지 일체형이에요. 사용감이 남다르다고 해서 제가 구매해서 써봤더니 칼도 좋아야 되지만 이 도마하고 궁합이 잘 맞아야 되더라고요. 도마 중에서도 묵직하게 잘 안 썰리는 도마들은 이런 나이프를 아무리 좋은 걸 사셔도 이 칼질이 잘 안 돼서 그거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궁합이 맞는 도마는 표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칼에 진짜 욕심이 많을 때 구매했었던 일본 중식도예요. 중식도들 특징이 이렇게 앞에가 뭉툭하고 요리 같은 거 할 때 음식을 이렇게 뒤로도 다질 수 있고, 그리고 큰 제품들 썰 때 굉장히 좋잖아요. 생각보다 가볍고 칼날이 앞에가 너무 뾰족하면 좀 무섭잖아요. 근데 얘는 그러지 않아서 그게 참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요거는 똑같은 글로벌 나이프하고 비슷한 식도인데 얘가 센치가 조금 더 길고 얘가 좀 짧아요. 근데 얘는 이 썰리는 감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이 두 개를 한번 썰어보면서 비교를 해드릴게요. 일본 식도로 먼저 양파를 썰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더 날렵하고 약간 묵직한 그 무게감이 있어요. 제가 똑같은 나이프 유형을 사용해 보니까 이 글로벌 나이프가 손목에 무리가 안 가고 훨씬 더 잘 잘려요. 그러니까 편하게 이렇게 스냅으로 이렇게 썼을 때 손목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다. 근데 이렇게 칼 자체가 무겁진 않은데 뒤축이 많이 무거운 제품들은 아무래도 썰 때 이렇게 하면서 손목에 확실히 무리가 가네요. 이제 이걸 잘 사용하진 않아서 제가 몰랐는데 이게 조금 무게감이 나가서 그런 것 같아요. 다양한 칼 사용해보면서 써봤는데 이제 요거는 브랜드가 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던, 근데 잘 저도 사용하지 않아서 찬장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요. 얘보다는 최근에 자주 썼던 이 글로벌 나이프가 확실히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저처럼 요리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잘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주방템 중에 가위는 피스카스라는 가위인데요. 분리형은 아니에요. 그래서 씻을 때 잘 씻어서 이렇게 말리긴 해야 되지만 이 제품의 특징이 절단이 잘 안 되는 그 생고기들 있잖아요. 그런 게 절삭력이 진짜 좋고, 제가 유명하다고 한 일본 가위도 사서 오랫동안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얘보다 더 잘 잘려요. 가격은 좀 비싸긴 해요. 원래 일반적으로 업소용으로 나오는 가위들 한 2만 원이면 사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21cm짜리도 한 4만 원대고 더 큰 24cm는 한 5, 6만 원 하는데 정말 잘 잘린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제가 무인양품에서 샀던 가위예요. 한 2만 원 주고 샀나? 근데 얘는 간단한 것밖에 안 잘려서 데일리용으로 그렇게 그냥 막 주로 쓰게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가위들 제가 도르코 가위도 써봤고 여러 가지 가위도 써봤는데 아무리 좋다는 일본산 가위보다 이 피스카스 가위가 제일 잘 잘렸다는 거. 얘는 숭덩숭덩 다 잘 잘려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기도 잘 잘리고 김치도 잘 잘리고. 그래서 얘는 하나 꼭 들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블렌더들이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초퍼를 사용하기 전에 많이 썼던 거는 바이타믹스였고, 그리고 바이타믹스가 무게가 많이 무겁고 커서 얘보다 주스용으로 조금 더 가볍게 쓰고 싶다 할 때는 닌자 블렌더가 있어요. 그렇게 세 가지를 항상 썼었는데, 바이타믹스는 지금 이제 명절도 다가오면서 아마 많이 느끼시겠지만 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어요. 다양한 요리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크고요. 일반적으로 주스부터 해서 음식 가는 거는 기본으로 되고, 얘는 또 따뜻한 스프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런 점이 제일 장점인 제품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바이타믹스 쓰면서 제일 많이 불편하다고 느끼셨던 부분이 컨테이너 통에 음식들이 너무 많이 묻잖아요. 그거 긁어내는 스파츌라예요. 요거는 이제 바이타믹스 전용이고, 얘는 제가 무인양품에서 잼 전용으로 샀던 스파츌라인데 초퍼 전용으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쓰고 있어요. 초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구도 지금 2차까지 진행을 했었잖아요. 이 상품의 특징은 1인 가구, 이유식, 간단하게 내가 휘리릭 빠르게 하고 싶다 할 때 제일 장점인 제품이에요. 대부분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초퍼다 보니까 이거 주스 만들 수 있냐라는 말씀 되게 많이 주시는데 다 가능해요. 용량이 조금 적다는 약간의 단점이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해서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초퍼부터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손으로 이렇게 끊어 주셔도 되고, 요 정도만 해도 아주 빠르게 갈려요. 버섯만 한번 갈아 볼게요. 이게 펄스 한 번 끊었을 때 갈림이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누르면 볶음밥 넣어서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지기 용이 되는 거고, 당근 같은 경우도 깍두썰기에서 그냥 통통통 넣어주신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펄스 동작을 길게 쭉 눌렀을 때는 아주 곱게 다지기가 가능해요. 요렇게 하는 거는 아이들 이유식 할 때 아니면 간단하게 죽 같은 거 끓일 때 그럴 때 요렇게 갈아주시면 됩니다. 초퍼랑 비교했을 때 바이타믹스의 특징은 뭐냐면 일단 용량이 크다는 거. 저희처럼 식구가 적으신 분들은 조금 많지 않나 싶지만 사실 사용해봤을 때 얘가 휘뚜루마뚜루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토마토 주스 같은 경우도 냉동실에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상품들 있잖아요. 그냥 갈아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했을 때 되게 좋고, 이제 가을부터 잘 쓸 수 있겠다 생각이 또 든 게 얘는 스프가 뜨거운 용기에서 바로 만들어져서 나오니까 그게 진짜 장점이에요. 이렇게 속도 조절을 해서 내가 개인적으로 선택해서 누른 버튼을 누르면 작동이 되는 것들이 있고, 슬러시, 그리고 빙수, 따뜻한 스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버튼이 다 자동으로 다이얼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펄스처럼 이렇게 끊어서 할 수 있는 누름 버튼이고요. 그래서 대부분 주스를 만들 때는 슬러시에 놓고 그냥 작동해주면 됩니다. 주스 50초만 놓고 돌려도 정말 곱게 갈아지고요. 우리 스타벅스 가면 스무디 막 돌려주는 믹서기 있잖아요. 거기 안에 있는 게 바이타믹스. 진짜 곱게 갈렸습니다. 이렇게 토마토를 3개 가니까 이렇게 딱 2잔이 나와요. 완벽한데? 사실 토마토랑 설탕이 궁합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래서 토마토에 설탕 찍어 먹는 거 진짜 맛있긴 한데 사탕수수로 만들어진 설탕이고 코스트코 추천템으로 보여드렸던 제품이거든요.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뿌려주시고 소금도 같이 살짝 넣어주시면 훨씬 더 맛있어요. 그래서 생과일 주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소렉스 청소솔인데요. 얘는 종류가 4가지예요. 손잡이 딱 잡을 수 있는 짧은 스타일의 청소솔 하나, 베지터블이라고 해서 과일 닦는 이런 청소솔, 그리고 얘는 입구가 굉장히 작고 동그랗게 돼 있는 텀블러 닦는 청소솔이에요. 얘는 제가 주로 싱크대 닦을 때 사용하는데 사실 손잡이가 이렇게 스스스 닦기가 좋아서 식기세척기 넣기 전에 애벌하기 좋은 그런 청소솔이거든요. 장점이 뭐냐면 청소솔 뭐라고 해야 되나? 얘가 진짜 단단한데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스크래치가 덜 나고 말총으로 다 만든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 부드러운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얘 같은 경우에는 후라이팬을 많이 닦는데 코팅 후라이팬 같은 경우에는 좀 잘 닦으셔야 돼서 요렇게 약간 얇은 모로 닦는 걸 추천드리고요. 얘가 모가 특징이 굉장히 단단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불순물 떠 있는 거 보이세요? 긁어내는 방식이 아니고 음식물 찌꺼기만 위로 싹 걷어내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말끔하게 닦입니다.
제가 진짜 자주 사용하고 있는 브리오신 다목적 세정제인데요. 얘는 물때, 찌든 때, 식기세척기 위 인덕션이나 싱크대 상판 이런 도 다 닦아도 되는 제품이고, 독일에서 굉장히 한 100년 정도 넘는 회사예요. 이 회사의 특징이 또 에코서트라 그래서 친환경 세제라고 인증받은 회사거든요. 저는 이 상품이 진짜 좋았던 게 이 분무가 거품이 몽글몽글하게 나는 세정제가 아니고 약간 분무기처럼 그냥 이렇게 스프레이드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가볍게 이렇게 뿌려주고 청소솔 이용해서 그냥 닦아주시면 돼요. 중앙부에 사실 아까 먹었던 기름기가 엄청 많이 껴있었는데 그냥 깨끗하게 다 닦여 나가고요. 제일 불편한 부분이 뭐냐면 이 싱크홀에 있는 이 수전이거든요. 수전 때도 굉장히 굴곡이 부드러워서 이렇게 잘 되고 세정제랑 같이 만나면서 시너지가 더 나는 제품이에요.
오늘 주방에서 오랜 기간 사용하면서 좋았던 제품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추천드린 제품들이 살림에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슈그맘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